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위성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한반도 북서쪽에 있던 비구름대가 단비를 몰고 왔습니다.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에 비가 오고 있는데요. 밤에는 강원 영동과 전북 북부, 경북 북부 내륙까지도 확대되겠습니다. 하지만 가뭄을 해소하기에는 적은 양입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강수 시간도 짧아 아쉬운 마음인데요. 서울, 경기, 충북 북부는 내일 새벽 세 시경에 그치겠고요. 그 밖에 비가 오는 지역은 내일 새벽 여섯 시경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새벽에 비가 모두 그치고 난 뒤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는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새벽에 비가 그치겠고 내일도 역시 더위는 주춤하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이십구 도, 인천 이십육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춘천은 이십구 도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새벽에 비가 그치겠습니다. 한낮에 속초 이십 도 예상됩니다. 전북 북부와 경북 북부 내륙도 새벽에 비가 그치겠고 한낮에 다소 덥겠습니다. 서해상과 동해상도 비 소식 있고요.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다소 높은 수준이 되겠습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토요일에는 중부에, 일요일에는 내륙 곳곳에 소나기 소식이 있고요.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소중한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